다음 키워드 봅니다. 파워 태권도인데요. 이건 어떤 프로그램과 연관된 키워드인가요?
유월 이십이일 방송된 MBC 스포츠 이천이십이 KTA 파워태권도 최강전 시즌 원 관련 단어입니다. 이날은 격투 게임처럼 상대의 점수를 차감하는 방식인 파워태권도 최강전 중계가 전파를 탔는데요.
아, 정말 빠르게 발을 이용해서
파워태권도 최고 실력자들이 총출동해 긴장감 넘치는 대결을 선보였습니다.
이번 대회가 치러지는 전라북도 무주의 태권도원입니다. 대한민국의 전통 문양인 팔각형의 모양을 띠고 있는 참호형 경기장인데요.
김현근 선수
용인대학교의 김현근 선수가 경기장으로 입장하고 있습니다. 아이, 귀여워요. 예. <laughs> 자, 그리고 홍해 서남혁 선수입니다. 자, 지금 이번 대회에서 처음 도입해본 이 주심의 액션캠인데요. 훨씬 더 박진감 넘치는 그림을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자, 마이너스 육십오 킬로그램급 결승전 경기 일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자, 청해 김현근, 홍해 서남혁. 역시 서남혁 선수가 빠른 발로 먼저 팔 포인트를 득점을 했습니다.
어. 적응전에 의한, 아, 붙어서 참 비껴나왔네요.
자, 좋았어요. 자, 다시 한번. 어우, 떨어지면서.
어, 내려차기 또 역전했어요.
네, 큰 거 들어갔습니다. 삼십이 대 오십오. 자, 역시 서남혁 선수가 이 클린치 상황에서 빠져나갈 때의 반격이 정말 빠르고 정확했습니다. 자, 몸통 하나 더 들어가면서 이십육 대 오십오.
아, 아쉽네요.
이렇게 일 라운드 마무리됐습니다. 자, 이제 마이너스 칠십오 킬로그램급 결승전으로 가보겠습니다. 마지막 삼 라운드입니다.
게이지가 반으로 줄어들죠.
그렇죠. 적극적인 경기 보여주는 두 선수.
그렇죠. 앞발에 의한 뒷발이 들어가야 되겠죠.
자, 첫 번째는 이상열의 득점이었습니다. 육 포인트짜리. 자, 몸통 또 똑같이 육 포인트. 사십사 대 사십사. 자, 아, 주고받는데 이십 포인트짜리 강재권 성공!
아, 어, 돌려차기 보통.
자, 강재권 선수가 몰아붙여요. 몰아붙입니다. 자, 이제 이상열 선수는 남아있는 포인트가 십팔 포인트밖에 없어요.
아, 뒤로차기.
자, 뒤후려차기.
큰 거 하나 노려봤는데 뒤차기.
자, 또 뒤차기. 역시 회전 공격을 좀 시도를 해봅니다.
아,
자, 하지만 강재권이 또 받아차면서 남아있는 포인트는 십이 포인트. 자, 강재권, 이상열은 큰 것밖에 노릴 게 없습니다, 이제.
그렇죠.
자, 남아있는 게이지가 너무 적어요. 큰 거 노려야 됩니다, 큰 거.
큰 거.
잠시 간격 재보면서 큰 공격 노려보고 있는 이상열 선수인데요. 팔 포인트, 사 포인트 남았습니다.
아, 지금
몸통. 자, 여기서 오히려 뒤후려차기 노려보는 강재권. 자, 일 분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시간만.
쉽지는 않습니다만 반격 가능해요. 역전 가능합니다.
그렇죠. 역전 시간도 많습니다.
자, 툭툭.
아, 왼발.
자, 팔 포인트 따라갑니다. 자, 삼십 포인트면 충분히 가능해요. 자, 회전 동작만 들어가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렇죠.
아, 여기서 주고받고 결국 강재권 선수 우승에 성공을 했습니다.
아, 아,
파워 태권도는 기존의 태권도 경기 방식에 화려함을 더한 신생 종목인데요. 격투 게임 방식을 접목하며 우리나라 전통 스포츠에 참신한 변화를 가져왔죠. 이날 방송 본 시청자들 반응은 어땠습니까?
네, 댓글 살펴보면요. 박진감 있고 무척이나 좋았습니다. 파이트 게임의 요소도 가져와 적용한 점도 신선했어요. 비록 아직 센서 반응 속도나 개선해야 될 점이 있어 보이지만 이런 시도 자체가 좋은 것 같네요. 한국 전통 스포츠가 시대의 흐름에 맞춰 변화되어 계속 후대에 계승이 되면 좋겠네요. 이 파워 태권도의 경기 방식이 신선했다는 그런 의견과 함께 전통의 현대를 접목한 새로운 시도가 계속되면 좋겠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위원들은 이날 방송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이날 중계를 보면서 아, 직접 시즌 투나 시즌 쓰리 할 때는 좀 찾아가 볼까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럴 정도로 되게 재밌게 봤고, 사실 파워 태권도 종목이 낯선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경기 방식의 그 설명뿐만이 아니라 출전 선수들의
동기부여가 될 것 같은데요. 자,
정말 몸통 모아팀의 핵이냐.
특기라든지 이제 개인사적인 어떤 서사 같은 것들도 적절하게 곁들여준 그런 해설이 좋았거든요. 그 인상적이었던 게 이제 칠십오 킬로그램 이상급의 결승전을 치른 조재현 선수 같은 경우 현재 상명대 소속으로 나왔는데 상명대 태권도부가 이렇게 해체가 됐대요.
자, 배윤민 선수와 조재현 선수의 결승전 경기가 이곳에서 이제 펼. 자, 그리고 조재현 선수인데요. 상명대학교의 조.
상명대학교는 지금 어, 해체 결과를 했거든요.
네.
조재현 선수를 통해서 다시 상명대학교의 태권도부가 다시 부활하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런 서사들이 이제 시청자로 하여금 조금 더 이런 종목이라든지 선수에 관심을 갖게 만드는 그런 포인트들이 아닌가 싶고요. 다음에 진짜 한번 꼭 가서 응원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중계였어요.
타격을 할 때마다 타격감을 좀 더 생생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효과음이 나온다거나
간격을 보면서 탐색전. 자, 먼저.
이런 식의 어떤 장치들에 대한 대비들도 있었지만 무엇보다 이 경기를 파워 태권도를 재밌다라고 느낄 수 있었던 건 규칙이 바뀌었기 때문인 것 같아요.
네, 몸을 들어갔던 전찬태.
소극적인 경기 운영을 하면 되게 강력한 페널티를 받는다거나
자, 여기서 역시 뒤로 좀 물러나는 모습을 보이자 페널티 상황. 서남혁이 달려들죠.
그렇죠.
자,
소극적인 행위는 페널티가 주어지게 됩니다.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서남혁 선수의 득점에는 두 배가 돼요.
그렇죠. 빨리 끝나는 게 서남혁 선수는 다음 경기도 있기 때문에.
자, 뒤차기 들어갔어요.
아, 뒤차기!
이렇게 되면 테크니컬까지 해서 순식간에 육십 점 라운드 끝납니다.
어, 테크니컬! 어허, 야.
회전 공격이 실패하고 나서도 강점이 없어진다거나 이러한 규칙들 덕분에 굉장히 역동적이고 화려한 기술들을 즐길 수가 있었는데 가장 좀 인상적이었던 선수는 이 마이너스 육십오 킬로그램급 우승자 서남혁 선수였던 것 같아요.
또한 경기의 일부입니다.
타격감이 확실하게 느껴지는 이런 화려한 발차기로 순식간에 상대의 게이지를 확
어우, 떨어지면서
또 역전했어요.
낮추더라고요.
네,
그런 서남혁 선수의 경기를 보면서 아, 이게 파워태권도 재미구나, 아, 이게 이 경기의 묘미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 이기범 선수가 일 라운드 지고 이 라운드 딱 지고 있었는데 삼십 초도 채 안 남았는데
자, 남은 시간 삼십 초.
자, 이규범 선수 또 따라가 줘야 됩니다. 자, 몸통.
아, 네.
자, 이게 안 들어갔고요. 뒤차기 또 노려봤던 이상열. 머리 쪽 들어갔어요.
아, 뒤로차기.
육십 포인트짜리 들어갔습니다.
아, 뒤로차기의 테크니컬까지 들어갔습니다.
네, 회전까지 이렇게 되면서 역전에 성공합니다. 지금 와, 아, 그렇습니다.
역전의 묘미가 있습니다.
저는 그게 굉장히 그 이 파워태권도의 매력인 것 같아요. 예전 이제 그냥 안전적인 운영이 중요한 경기에서는 그냥 앞서고 있는 사람이 그냥 이기게 되어 있는데, 지고 있는 사람이 그러면은 아, 내가 삼십 초가 남았어도 정말 역전이 가능하게 만들고 화려한 공격, 힘 있는 공격을 할 인센티브가 충분히 만들어지는 거죠. 근데 다만 아직 이제 보완해야 될 건 많은 것 같아요. 저는 해설은 entertaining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파워태권도는 너무 명백하게 격투 게임을 좀 레퍼런스로 삼았기 때문에 선수들마다 그런 characterizing을 해주는 게 너무 필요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그 심판 액션 캠도 좋은 아이디어죠. 다만 액션 캠에 비해서 그렇게 액션이 보이진 않더라고요.
잘 이겨내야 뒤로차기 노려야 됩니다.
이것도 어느 정도 다 보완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어 계속해서 보완될 수 있는 건 많고 나중에는 굉장히 재미있는 스포츠 경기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